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조선 해운 호황의 핵심 수혜주죠, 케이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심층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케이프는 뭐예요? 대형 선박 엔진의 핵심 부품인 실린 라이더 글로벌 1위 업체입니다. 그쵸? HD 현대중공업, 한화 오션, 한화 엔진 등 국내 주요 조선사와 엔진 메이커에 독점 공급하고 있고요. 자, 2024년 하반기부터죠. 조선 업황이 본격 회복되면서 케이프의 실적도 급상승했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회사 개요, 핵심 사업, 실적 전망, 투자 포인트와 리스크까지 여러분들 케이프를 여러분들 속속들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회사 개요부터 보면 2007년에 코스닥에 상장한, 그쵸, 선박 엔진용 실린더 라이더 전문 제조업체예요. 자, 여러분들 실린더 라이더가 뭐냐면, 자, 실린더 라이더 이 종목의 가장 중요한 거죠. 실린더 라이더는 뭐냐면, 자, 선박의 심장이죠. 선박의 심장인 디젤 엔진 내부에서, 이 디젤 엔진 내부에서 여러분들 피스톤이 왕복 운동하면서 통로를 만들어서 연료 폭발 공간을 제공하는, 여러분들 여기서 연료 폭발 공간을 제공하는 뭐다? 핵심 부품이에요. 마치 자동차 엔진의 실린더 블록, 그쵸? 실린더 막 이렇게 움직이는 실린더 블록과 같은 역할인데, 선박은 자동차와 달리 초대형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요. 실린더 라이더도 엄청나게 큽니다. 이렇게 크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케이프는 생산부터 포장까지 일괄 생산 체제를 구축하기 때문에 국내 유일의 주철 소재를 녹여서 직접 주조하고 정밀 가공하는 작업을 자체적으로 여러분들 수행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케이프의 사업 구조는 신조선 사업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요. 자, 신조선 사업과 AS 사업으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신조선 사업은 새롭게 건조되는 선박에, 그쵸, 실린더 라이더를 납품하는 사업이죠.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중 등 국내 3대 조선사가 수제 선박에 들어가는 엔진용 공급을 공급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AS 사업은 뭐냐면 이미 운항 중인 선박의 실린더 라이더를 교체해 주는 거예요. 예, 5에서 7년마다 교체 주기가 오기 때문에 엄청난 거죠, 여러분들. 결국 뭐냐면 이 회사는 뭐다? 앞으로 우리나라 조선업이 망하지 않는 한 성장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케이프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적인 수익성이에요. 자, 2023년 케이프의 영업이익률은 뭐다? 27%였어요. 그렇죠? 다른 경쟁사와 비교하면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왜 이렇게 수익성이 높냐면 소재부터 완제품까지 자체 생산하기 때문에 외부 의존도가 낮죠. 일괄 생산 체제죠. 그 다음에 기술 장벽이 얘네들이 굉장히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독점 공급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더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프의 미래가 밝은 이유는 조선 슈퍼사이클 덕분이에요. 여러분들 2024년 이후에 전세계 조선 업황이 급격히 회복됐죠. 그러면서 현대 한화오션, 삼중 등 국내 3대 장고의 조선사의 수주잔고가 10년치를 수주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 선박들이 2033년까지 순차적으로 건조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어떻게 돼요? 케이프는 안정적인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럼 뭐야? 이 종목은 더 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락할 때마다 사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월봉부터 봅시다. 자, 월봉부터 보시면, 그쵸? 급성장하긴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잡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월봉에서 기준봉은 뭘까요? 저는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면 된다고 봐요. 장대 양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고 항상 고점, 저점, 절반 이렇게 3등분을 합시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이 3번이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때로는 여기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해요. 자, 그러면 이거죠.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에요. 그러면 고점, 저점, 절반, 절반입니다. 그래서 지금 10,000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종목은. 그렇죠? 10,000원. 자, 10,000원이라는 가격이 중요한데, 자, 10,000원을 여기다 그어보면 이렇게 10,000원을 그으세요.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입니다. 제가 볼 때 여기만 지지를 해주고 우리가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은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뭐 지금 이평선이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매수할 필요 없이, 예, 여기서 제가 볼 때 횡보를 만들어 가다가 이평선이 상승 추세가 왔을 때 그때 사시면 돼요. 이 종목은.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관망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 회사의 투자 포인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투자 포인트와 투자 리스크 보면 제가 볼 때는 투자 포인트 쪽을 보세요. 자, 뭐 환율 변동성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보다는 우리가 이 앞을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관련해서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 12월 대장주를 여러분들 드리려고 긴급 입수했어요. 지금부터 이 종목에 대한 설명, 바이오와 AI 헬스케어가 결합한 종목이죠. 그럼 어떻게 된다? 간다. 어떤 종목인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바이오 시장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 시가총액이 사상 최초로 500주를 돌파했는데 그 중심엔 여러분들 바이오주가 있어요. 여러분들 저희가 11월 달에 여러분들께 실제 추천됐던 거예요. 보시면 이 소통방에서 실제로 저희가 바이오주만 수익을 보고 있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평균 수익률이 40% 정도 돼요. 한 달 만에 계좌가 1,000만 원이면 400만 원이 됐다는 얘기예요. 12월에 더 큰 기회가 옵니다. 왜 반도체도 아니고 2차 전지도 아니고 바이오일까요? 첫 번째, 정부가 움직이고 있어요. 금융위원회가 지금 코스닥 활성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리고 국민성장펀드도 얼마? 150조의 펀드를 조성했어요. 바이오 의약품 쪽에만 15조 원이 지원이 돼요. 두 번째 뭘까요? AI와 바이오가 만났어요, 여러분들. 화이자가 AI를 도입하고 나서 신약 개발 속도가 2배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다? AI로 만든 신약의 임상 1상 중 성공률이 몇 프로다? 87.5%예요. 자, 그러면 12월은 뭘까요? 바이오주의 계절이에요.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바이오주는 12월부터 1월까지 강세를 보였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기관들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두 번째, 연말 임상 결과 발표가 쏟아지고요. 세 번째보다 1월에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네 번째, FDA 승인이 쏟아질 예정이에요. FDA 임상 성공률이 58%인데 최소 여러분들 제 생각엔 5개에서 6개는 승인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다? 다섯 번째는 차트가 말해주고 있어요. 주요 바이오주들이 지금 뭐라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매집 중이에요. 그러면서 연기금만 5일 동안 800억을 매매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면 11월 한 달 동안 제가 드린 바이오주만 3개죠. 평균 수익률 40%. 이게 운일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명확한 재료와 타이밍이 있어서 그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12월 대장주 이제부터 궁금하시겠죠? 12월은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이 종목은 섹터부터 말씀을 드리면 바이오와 AI 헬스케어입니다. 왜 이 섹터를 봐야 할까요? 정부가 바이오 의약품에 15조를 쏟아붓고 있고, 그쵸? 둘째, AI 신약 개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12월 중순에 대형 임상 결과가 발표되어 있어요. 지금 이 섹터가 가장 뜨겁습니다. 시가총액은 3,000원대고 주가는 1만원대예요. 최근에 특허 완료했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임상 결과 발표와 파트너십 체결 소식이 나올 가능성이 90%예요. 둘째, 최근 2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사들이고요. 세 번째, 기술적인 돌파 신호가 나왔고, 네 번째, 저평가 구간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12월 연말 랠리가 수혜가 예상돼요. 기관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저점을 계속 올려주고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거래량은 줄어든 주가가 빠지고 있지 않다. 이건 뭐다? 매도 물량이 고갈됐다는 거예요. 이건 바로 돌파 임박 신호입니다. 그래서 근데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바로 말씀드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야, 무료 대장주 레포트입니다. 이 레포트는 뭐가 들어있냐면 종목명과 종목 코드, 매수 적정가, 그쵸?
1차 목표가와 최종 목표가, 손절가, 차트 분석, 재무제표 분석, 향후 3개월 시나리오가 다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 영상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 이렇게 남겨주세요. 영상 보시죠? 아래 번호로 바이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1월에 수익 났던 종목들 보셨죠? 제가 증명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바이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레포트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